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하이염. 오늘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잠인데요. 사람은 하루에 보통 8시간을 잠을 자는데 쓴다고 해요. 평균적으로는 인생의 38%를 수면 시간에 쓰는 거죠. 몇 시간을 자던 간에 잘 자는 게 중요한데 오늘은 잠자리와 관련한 풍수를 사주적으로 풀어볼게요. 보통 우리가 묘를 쓸 때 묘지, 죽은 사람의 머리가 북쪽을 향한다고 해요. 북쪽은 귀신들이 다니는 길이다라고 하면서 잠잘 때 머리가 북쪽을 향하면 안 된다는 속설도 있는데 많이 들어보셨죠? 자기 전에 핸드폰 보다가 괜히 이런 거 보면 거슬리죠. 막 아이폰 나침반으로 방향 확인해보고 북쪽이면 깜짝 놀라서 반대로 누워보고, 아 뭔가 다른가? 긴가민가 할 수도 있고 왠지 더 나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그건 그냥 베개를 뒤집어서 상쾌한 거겠죠. 그런데 이런 미신대로 한번 뭘 바꿔보고 이러는 게 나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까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묘를 쓸 때 고인의 머리를 북쪽으로 두는 이유는 묘자리는 남향으로 하는 게 국룰이기 때문이에요. 포인트는 남향인 거지 귀신이 북쪽으로 다닌다 뭐 이런 거랑은 큰 관련이 없습니다. 풍수지리의 대전제는 불리한 방위를 피하고 유리한 방위를 취한다는 거예요. 머리의 방위를 기본을 남쪽으로 하되 나머지를 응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풍수지리도 복잡한 학문이라서 뭐 회두국자라던가 복면궁이라던가 이런 어려운 개념이 많은데 원리나 활용법 없이 쉽게 쉽게 알려드릴게요. 잠을 자려고 누워도 실제로 잠들기까지 오래 걸리거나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 즉 불면증 같은 수면장애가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걸 참고해보세요. 아니면 근시일 내에 어떻게든 운을 조금이라도 좋게 만들어야 된다, 뭐 시험같이 중요한 일정을 앞둔 분들, 일이 잘 안 풀려서 변화가 필요한 분들도 따라해 보시면 좋아요. 자, 개운법 첫 번째, 침대 위치, 즉 잠자리의 올바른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온앤오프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왔던데 집이 남향이던 아니던 상관없고 잠자리는 문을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정확히는 방문을 기준으로 머리 방향을 어디로 두는지가 중요합니다. 일단 머리 방향이 자기 집 출입문, 즉 현관이랑 멀어야 돼요. 짤로 치면 여기 파란색 이부자리 깔린 데가 상석인 거예요. 일반적인 아파트라면 아마 침대머리 위치가 동남쪽일 거예요. 왜냐면 창을 동쪽이나 남쪽으로 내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창이 다른 쪽으로 나 있을 수도 있고 창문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문을 기준으로 보면 편해요. 현관문은 과거로 치면 집의 대문이잖아요. 풍수적으로는 이런 출입구를 기운이 드나드는 곳이라고 봐요. 좋은 기운도 나쁜 기운도 들락날락 하는 곳이니까 그냥 영향을 받지 않도록 멀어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하철 탈 때도 굳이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문 쪽에 서면 막 치이고 귀찮잖아요.
비슷한 이유로 현관문과 먼 쪽에 머리를 두는 게 좋아요. 근데 고시원이나 원룸, 빌라 이런 데는 생활 공간이랑 현관이 가깝잖아요. 잠자리가 현관에서 바로 노출되는 구조의 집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럼 잠자리랑 현관 사이에 구조물을 두는 게 좋아요. 원룸 공간 분리 인테리어 이런 식으로 쳐보면 많이 나와요. 저도 예전에 원룸에 살았었는데 그때는 책장을 가벽처럼 하나 만들어서 썼거든요. 뭐 핀터레스트 이런 데에도 인테리어 사진이 많아요. 가격도 얼마 안 드니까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출입구를 봤으니까 그 다음은 방문이죠. 침실이 따로 있다면 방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정면에 발이 보이면 안 돼요. 보통 사주에서 오행의 상생, 오행 간의 어떤 상호작용을 주고받는지를 중요하게 보는데 그것처럼 풍수에서도 기운의 순환을 중요하게 봐요. 가령 이런 방이 있으면 기운이 벽을 타고 기역자로 모서리를 한두 번 걸쳐서 머리를 만나야 한다는 거죠. 예전에는 명문가일수록 대문에서 현관까지 길이 복잡하도록 만들었어요. 보시는 건 경복궁의 예전 배치도인데 넓기도 넓지만 거래 대문부터 생활 공간까지 걸어간다고 생각해보면 미로 같고 복잡해서 어디가 어디인지 헷갈리겠죠. 이처럼 중요한 장소에 가기까지 기역자로 모퉁이를 돌게 하거나 지그재그로 길을 내는 등 흉한 기운이 쉽게 통하지 않도록 막는 풍수적인 개념이 있어요. 부잣집들은 보통 들어갔을 때 이렇게 기역자로 꺾게끔 만듭니다. 에너지라는 건 이처럼 순환을 거쳐서 나와는 간접적으로 통해야 하는데 벌컥벌컥 열리는 문이랑 정면으로 마주 본다면 순환에 급격한 변화가 오면서 장애가 생겨요. 상식적으로도 문이 여닫히면서 소리도 나고 누가 왔다 갔다 하는 쪽이랑 가까우면 당연히 좀 불편하겠죠. 수면에는 안정이 가장 중요하니까. 만약 뭔가를 바꾸기 어려운 사정이 있다면 문에 추가로 발을 설치하던지 침대에 커튼 같은 걸 설치해서 한 단계 차단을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누울 자리를 봅시다. 정확히 어떻게 눕느냐. 아까 방문에서 발바닥이 정면으로 보이면 안 된다고 했는데 침대나 머리 방향은 방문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두는 게 좋아요. 예전에는 이 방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특히 왕의 침실은 우물정자 형태로 디자인했는데 우물정자의 중앙에 왕의 잠자리가 있고 그 주변 8개 방위에 무언가를 둘러싸는 형태인 거죠. 이게 바로 8개의 개념이에요. 참고로 왕의 침실은 머리가 동쪽을 향하게 했다고 합니다. 님들은 왕이 아니니까 머리를 굳이 동쪽으로 할 필요는 없겠죠? 저는 살짝 남동쪽으로 조금 틀고 있어요. 해는 동쪽에서 뜨잖아요. 이처럼 동쪽은 에너지 순환의 시작과 같은 의미를 가진 방위입니다. 동쪽에 머리가 향하도록 하는 게 어렵다면 침대 위치나 이부자리라도 동쪽으로 붙이는 게 좋아요. 해리포터에서도 학생들 기숙사를 가려면 계단이 복잡하게 막 움직이고 도착을 해도 초상화에 암호대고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영화에도 그렇고 신화에도 그렇고 중요한 곳일수록 접근성이 좋지 않잖아요.
왕실에서도 귀한 신분일수록 노출되지 않는 장치를 몇 가지 뒀죠. 위험과 신비감을 위해서도 있겠지만 풍수적으로는 나쁜 기운이 쉽게 통하지 않도록 한다는 의미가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팁도 이러한 접근성의 맥락이에요. 출입구와 잠자리가 직접 통하지 않도록, 잠자리가 쉽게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게 포인트니까 참고하시고, 지금부터는 침실의 인테리어를 조금 다뤄볼게요. 먼저 침대랑 벽이 너무 붙어 있다면 좋지 않아요. 벽이라는 건 외부의 기운과 맞닿은 거라서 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게 좋아요. 만약 본인이 재물운을 좀 개운하고 싶다. 그럼 베개가 크고 푹신할수록 유리합니다. 잠드는 자세, 머리의 방향 이런 걸 스스로 주도해서 편안하게 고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참고로 베개 덕후라서 침대에 한 6개 정도를 뒀습니다. 그리고 물소리. 물소리가 나는 것들은 되도록 침실에서 치우는 게 좋아요. 풍수라는 건 결국 풍수, 그러니까 바람과 물을 어떻게 막아서 안전을 보장하는지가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왜 수맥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집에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면 본능적으로 불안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왜 한강변 아파트가 비싸냐면 한강을 바라보는 건 내가 위험에서 벗어나 있다는 안도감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다른 데서 흐르잖아요. 다른 사람의 불행과 어떤 실패와 위험을 멀리서 보고 나는 아니다라는 걸 느꼈을 때 만족감이 대단히 큽니다. 어쨌든 그래서 물소리가 나는 것들은 집에서 치우는 게 좋은데, 대표적으로 어항 같은 건 되도록 내가 자는 공간에서 치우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울도 침실에는 두지 않는 게 좋아요. 거울은 나를 비추는 음의 성향을 가진 거라서 침실에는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원룸이면 뭐 어쩔 수가 없죠. 잘 때는 내가 비춰지지 않도록 돌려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오행의 상생처럼 기에도 순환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환기를 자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한 번은 꼭 해주는 게 좋아요. 빛과 공기가 잘 통하는 공간, 사람들도 들락날락하면서 에너지가 잘 통하는 집이 곧 좋은 집입니다. 집순이 집돌이도 그 나름의 장점이 있지만 에너지가 순환할 수 있도록 환기도 자주 해주고 지인들도 초대해서 집안에 생기를 불어넣어 보세요. 여태까지 풍수를 위주로 알아봤으니까 지금부터는 사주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제가 합이랑 형충파해 극혐하는 건 다들 아실 텐데 여기에 매몰돼서 사주 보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죠. 근데 이러한 합형충파해에도 쓰임새가 있습니다. 바로 그 쓰임을 하는 때가 오늘인데, 사주상으로 일지가 상충된다. 이런 분들은 불을 켜고 자거나 방문을 활짝 열어두고 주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건 풍수적으로 기운이 계속 들락날락 하도록 두는 것과 같아서 푹 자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사주에서 자기가 충에 해당된다, 특히나 일지가 상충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면 평소 자기의 습관을 잘 살펴보세요. 잠들 때 조명이나 빛이 통하도록 한다든지 문을 열어두는 습관은 없는지 보시고 개선한다면 수면의 질이 훨씬 나아질 겁니다. 그리고 일지가 상충하는 분들은 수면에 트라우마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로 인한 잘못된 습관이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가령 불을 완전히 끄고 자면 무서워서, 아니면 그냥 귀찮아서 불을 안 끄고 자는 경우도 많고, 기본적으로 수면에 대한 준비나 습관을 잡는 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리고 일지가 다합하거나 합이 과도하거나 합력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주들 같은 경우도 이러한 트라우마가 있게 됩니다. 충과는 다른 작용이지만 비슷한 원리예요. 자축합, 인해합, 묘술합, 진유합, 사신합, 오미합 같은 경우를 말합니다. 잠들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 수면에 방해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수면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올바른 습관이 들도록 한다면 도움이 될 겁니다. 반면에 일지가 생하는 사주들이 있을 거예요. 사주에서 생을 한다는 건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수면에 있어서는 불리한 요소가 작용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잠자리가 고정되지 않는 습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뒤척거리고 움직이면서 잔다는 거죠. 뭐 침대에서만 자는 게 아니라 아무 데서나 휙휙 잠든다든지 소파에 누워 있다가 졸리면 그대로 잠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화장도 안 지우고. 그런데 숙면을 취하려면 어느 정도 루틴이 필요해요. 잠들기 위한 본인만의 준비를 거쳐서 고정된 잠자리에서 고정된 시간대에 잠드는 습관이 들어야 됩니다. 근데 사주에서 일지가 설이 심하면 이런 게 잘 안 되니까 참고하세요. 또 사주에서 식상이 발달된 분들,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자면 깊게 주무시기 어려울 거예요. 나 말고 누가 잠자리에 있으면 걸리적거리고 좀 예민해집니다. 불편한 걸 못 견디는 성향이 있으니까 뭐 MT를 간다든지 여럿이서 잠드는 상황이라면 평소보다 신경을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행상 토가 왕한 경우, 팔자에 토 오행이 강하시다면 침대에 돈을 좀 투자하는 게 좋아요. 이런 분들은 싸구려 잠자리에서 깊게 자기가 힘듭니다. 공주들이에요. 이걸 본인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좀 비싼 침대, 비싼 매트리스, 침구 같은 걸 마련한다면 좋겠죠. 가족 중에 토왕한 사람이 있다면 이런 걸 선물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사주 특징은 저럴수록 잠을 깊게 자기가 어렵고 수면에 대한 애로사항이 많다는 거니까 본인에 해당이 된다면 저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면에 문제가 있다면 그대로 버티지 마시고 알려드린 팁을 바탕으로 잠자리를 좀 새롭게 꾸며보세요. 근본적인 해결은 집의 방위, 내가 쓰는 방과 침대의 방향입니다. 여기에 사주적인 특징을 더해서 안 좋은 습관도 고쳐보도록 하세요. 그럼 여기까지 잘 자고 운도 개운하기 위해서 참고할 팁을 알아봤어요. 사실 사주랑 풍수를 떠나서 상식선에서 해결되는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가령 창문을 바라보고 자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침에 눈이 부시겠죠?
이런 것들만 고쳐도 훨씬 더 깊이 잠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일상 속에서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방해받는 부분이 많잖아요. 효율도 떨어지고 주변에서 피곤해 보인다고 한마디씩 하고, 잠을 잘 자야 깨어있는 시간에 많은 것들이 보장되는 것 같아요. 개인차는 있겠지만 잠에 대한 욕구를 기본적으로 모두가 가진 만큼, 그리고 수면 시간이 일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만큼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편안한 잠자리를 꾸리신다면 좋겠습니다. 수면의 질도 높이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사회적인 성취도 이루시길 바랍니다. 복채는 뭐다? 구독과 좋아요로 받을게요. 잘 자요.